학습할 분석 기초 범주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PSLab에서 운영하는 데이터 분석 과정 전체 학습 개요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데이터 분석 과정은 데이터를 통해 프로세스에서 벌어지는 현상을 객관적이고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접근법과 해법을 제시합니다. 전체 범주고요. 먼저 분석 기초는 확증적 자료 분석에 기반이 되는 두 개의 통계적 기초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확증적 자료 분석은 그 두 개의 기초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자주 다루는 통계 도구들이 어떻게 작동하고 활용되는지를 알아보고요. 탐색적 자료 분석은 한 계열, 두 계열, 여러 계열로 데이터가 수집됐을 때 어떻게 그래프 분석을 하는지, 또 품질 데이터 분석은 통계적 품질 관리인 프로세스 데이터 분석, 즉 공정 업무 활동 중 발생된 데이터를 reliability인 신뢰성 데이터 분석, 즉 제품 고장이나 수명 자료를 DOE, 실험 계획이죠. 실험과 관련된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학습합니다. 정성적 자료 분석은 기업에서 많이 쓰이는 정성적 도구들을 총망라하는데 이 같은 특징들로 구분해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또 교재는 시판되고 있는 Be the Solver 시리즈 문제 해결 전문가가 되라고 하는 관련된 서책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PSLab 홈페이지나 이러닝 사이트를 방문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 학습에 활용될 확률 통계 분석용 패키지 개요입니다. 기업에서 데이터 분석을 위해 필요한 확률 통계 분석용 패키지는 이와 같은 것들이 있고요. 이들 모두를 동영상 강좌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전문가를 준비하거나 기업 내 업무 담당자로서 데이터 분석을 필요로 하는 경우, 또 사내 강사, 취업 준비생 등 처한 상황에 맞는 분석용 패키지를 선택해서 학습에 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엑셀은 데이터를 직접 계산하면서 통계 도구들의 계산 원리를 완전히 파악하는 용도로, 또 계산 과정을 엑셀 파일로 저장함으로써 언제든 복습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미니탭은 기업에 가장 많이 보급된 패키지죠. 엑셀 결과를 검증하는 용도로 또는 엑셀로 수행이 어려운 분석에 활용되겠습니다. R과 파이썬은 오픈소스고 무료죠. 빅데이터 분석을 준비하거나 개인 또는 취업 준비생들에 유용하겠습니다. 엑셀 결과를 검증하거나 다양한 분석적 시도를 원하는 경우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파이썬은 그에 덧붙여서 프로그램 언어로 복잡한 수식 체계를 코딩해서 알고리즘 등 영구적으로 활용할 목적인 경우에 유용하겠습니다. 이 세 개의 패키지는 유튜브 강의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파이썬은 좀 더 체계적인 학습 커리큘럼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PSLab에서 운영하는 LMS, 즉 이러닝 사이트에서 별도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분석 기초 범주 개요입니다. 문제 해결 과정 중 통계 도구들이 많이 쓰이는 활동 단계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기승전결 또는 MARC라고 구분합니다. 기업에서는 경영적 판단이나 실험 결과를 확정할 때 항상 수치를 이용하죠.
이 수치값이 기대치 또는 목표값에 이르지 못하면 문제 해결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때 일이 일어난다는 뜻의 기가 쓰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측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므로 measure라고 부릅니다. 또 측정값 Y하고 목표값 골 사이에 갭이 있게 되면 이것은 프로세스 내에 해결하지 못한 무엇인가가 존재한다는 의미고요. 기업에서는 이것을 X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문제 해결은 자연스럽게 Y에서 X로 이어지거나 되받아지게 되는데 이것을 승이라고 부릅니다. 승 단계에서는 문제의 근원을 파헤치기 위해서 노력함으로 분석, 즉 analyze라고 하고요. 문제의 근원이 파헤쳐지면 그것은 이제 실제 프로세스에서 바로잡으려고 시도하게 되겠죠. 이것은 분석 활동에서 실제 프로세스로의 그 대상이 바뀌는 것이므로 전이라고 합니다. 실제 프로세스에서 좋은 쪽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측하게 되죠. 따라서 이것을 개선, 즉 영어로 improve라고 부릅니다. 끝으로 실제 프로세스에 적용해서 그 결과를 최종 확인하고 과거로 회귀하지 못하게 막는 활동은 결의라고 합니다. 기업에선 관리 또는 컨트롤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통계 도구들은 기승전결 각 활동 때 활용 빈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명칭이나 또는 그 내용이 모두 달라 보이지만 그 저변으로 가게 되면 그룹 내 변동, 그룹 간 변동이라고는 하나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합니다. 형제 자매라는 것이죠. 따라서 그룹 내 변동, 그룹 간 변동을 총 11 강의를 거쳐서 학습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또 추정, 표본 크기, 가설 검정 등도 중심극한 정리라고 하는 하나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합니다. 이 역시 총 11번의 강의를 통해서 학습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그대로 확증적 자료 분석에 응용을 해서 새로운 또 학습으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본 강의는 동영상 반복 시청 특성상 군살이 없이 핵심만 다루고요. 빠르게 전개됩니다. 각 강의는 5분대고요. 이 5분대 동안에는 이론과 엑셀, 미니탭, R 풀이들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파이썬은 PS-LAb Learning Management System, 즉 이러닝 사이트를 방문하시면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